안녕하십니까. 좀 대체 제가 영상 찍은지 요즘 바쁘기도 하고 그래서 오랜만에 찍었습니다. 와, 이제 <clears throat> 드디어 오디션 끝났고, 오디션 뭘 해야 되지 이거? 이거는 주제가 이거 진짜 현질템만 꼭 이렇게 굳이 해야 되는지. 그리고 여자친구가 아예 없는데 너무하신다 진짜. 자, 이렇게 뽑아주고요. 제가 이번에 소녀급 15챕터는 다 깼고 공주급은 좀 남았어요. 네, 이제 그만 깨면 될 것 같네요. 일단 한번 물론 여기서 스포를 해드릴게요. 근데 <clears throat> 이렇게 만약에 싫으신 분들은 뒤로 가기 눌러주세요. 일단 이거 깹시다. 이것부터 깨야지 스토리가 나오거든요. 이 상태로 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부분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물론 겐치예요, 겐치. 크리스마스 선물이요, 이거. 어쨌든 깨면 나오니까 이거. <coughs> 오, 승리. 빰빰빰빰. 네, 도깨비를 받고 칼색도 발치 나옵니다. 이제 저렇게 서있죠. 소나기, 니그오그, 소라! 죄송합니다. 니드호그 감히 운명을 거역하다니. 야사 사람들은 운명을 자주 논하더군. 현실은 강한 자가 운명을 만들고 약한 자가 운명에 순응할 뿐이지. 이게 바로 너의 운명이다. 최고의 스타일리스트가 되어려고 하는데 전쟁이 다시 발발하지 않길. 아쉽다. 해내지 못했네. 봉황이 죽자 오동나무가 생을 마쳤다. 정세가 슬피도 운다. <clears throat> 죄송해요. <laughs> 죄송합니다. 진짜 장난을 하려는 게 아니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요. 자, 번외일 스토리 <clears throat> 줄거리.
용성 전투가 교착 상태에 빠졌을 때 느닷없이 공중에서 비행선이 나타났다. 니키는 비행선의 마크가 어딘가 매우 익숙해 보인다. 비행선의 주인은 과연 누구일까? 지금 상황에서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콜라를 먹고 왔더니 트림 나오네. 번외편.
스틸로스 비행선. 오. 아랫말과 숨 모두 파괴됐어. 다르 연합군인 가 뭐가 아주 기고만장하네. 모조리 쓸어버리려고? 정말 무식하군. 이건 분명히 아사군대가 저지른 거잖아. 발음 잘하네. 똑똑한 척은 결국 너도 꼬리를 말고 먼지투성이가 되어서 도망쳐왔잖아. 그래도 너처럼 어리석고 무모하진 않아. 이름 만드는 것 말고 내가 언제 아리엘 여왕의 임무를 수행해 맞췄던 있던가. 조용히 해. 시끄럽잖아. <laughs> 죄송합니다. 비가 올 것 같아? 세라, 좀 더 빨리 달릴 수 없어? 가는 게 늦어선 그 니키랑에 못 버틸 거가 걱정이야. 정말. 그 애 어디서 여왕님이 맘에 든 걸까? 여왕님이 직접 우리를 보내 그 애를 안전에 보호하시라니. 여왕님은 본인의 법칙이 있으시다. 세라, 더 빨리 움직여. 이런 속도로 우리가 도착했을 땐 영혼선 10번이 더 부셔질 거야. <clears throat> 충분히 빨라. 뭐가 급해, 그렇게 급해. 영혼선 밖. 아래가 모두티르 연합군의 병사들이야. 영웅성은 이번에는 희망이 없겠어. 여기 좋네. 비에도 안 젖고 위에선 구경이 딱이네. 하하. 수고스럽겠지만 연극을 보기 전에 사람들 사이에 핑크머리가 있는지 찾아보자. 찾았다. 세라, 3시 방향으로 빨리. 핑크머리 니드호그 결투를 벌이고 있어. 얼마나 못 버틸 것 같아. 저기 봐. 바닥에 누워있는 건 혹시 니드호그가 무력을 써? 니드호그, 감히 하늘을 거스르다니. 여왕님께 선견지명이 있으시군. 니드호그가 감히 전쟁을 먼저 일으키다니. 뭔가가 있어. 거기다 심지어 짐승의 고통을 불사하다니. 앉아. 내려갈 거야. 아, 아파. 죄송합니다. <laughs> 먼저 말할 수 없어. 아, 뭐야 이거 맞나? <laughs> 죄송해요. 자, 번외 2편. 이건 따로 읽으세요. <clears throat> 성벽 위. 꼬맹이 감히 니드호그에 도전하다니. 용감하군. <laughs> 스틸로즈, 이 나쁜 인간 불내치 못해서 복진하지 말라냐. 어머나, 남의 호의 몰라주는 우린 너희를 도우러 온 거야. 세가 카나리아 여왕 인장을 찍힌 문서를 꺼냈다. 600년간 일곱 왕국은 서로 평화롭게 지내왔고 무력을 사용하는 한자는 세계에서 버림받았지. 타르 연합군의 니도가 계약을 위반하고 무력을 사용해 도덕과 질서를 파괴했다. 카나리아 왕국은 평화의 수호자로서 정식으로 타르 연합군의 전쟁을 선언한다. <laughs> 카나리아 왕국의 도전을 받아들이지.
아리엘은 남쪽 따뜻한 왕국에서 너무 오래 지내서 세상이 어떻게 생겼는지 벌써 다 잊어버린 것 같아. 전쟁이 장미꽃 정원에서 마시라는 애프터눈 티 같다고 생각하는 건가? 우리 연합군의 병사들은 실력으로 알려줄 것이다. 무엇이 진정한 도각의 질서인지! 오늘 너희가 여왕님께 저지른 무례한 기억해라. 네 놈들이 꾸미는 일. 여왕님께서는 절대 유로지를 방관하지 않을 것이다. 쓸데없는 말로 힘 빼지 마. 니키, 우리는 니드호그의 어둠의 결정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이 영혼의 검으로 다시 한번 싸우도록 해. 이건 받으면 이겨요, 니드호그를 갑자기. <clears throat> 자, 번외 3회부터 봅시다. 자, 신비한 청년. <clears throat> 사람들이 갑자기 시끄러워지고, 니드 대령님, 누군가 돌파를 감하고 있습니다. 누구냐? 어떻게 연합군의 사망한 포위를 뚫은 거지? 한 은발의 청년이 인파를 저지를 뚫고 달려왔다. 설아. 은발 청년이 사람들의 지어 나와 멍하니 잠든 설아를 바라보고 있다. 역시 한 발 늦은 건가? 당신은? 난 설아를 위해 온 거야. 우리가 했던 약속이 있는데 안타깝게도. 은발의 청년이 무릎을 꿇고 영원히 잠든 설아를 바라본다. 손에 뻗어 비에 젖은 설아의 머리카락을 쓰다듬고 얼굴에 묻은 피를 깨끗하게 닦아댔다. 하늘에 갑자기 슬픈 울음소리를 냈다. 으아! 죄송해요. 청아, 너도 왔구나. 파랑새가 설아의 주변을 낮게 맴돌고 슬픈 듯 쉼없이 운다. 이거 파랑새, 다들 꽃밭에 있을 때 혹시 설아가 뭐라 했는지 기억하나요? 먼 산의 누각에서 바람의 빗소리를 듣고 파랑새가 가지를 물고 꿈에서 다가오네. 저 사람들이 설아를 보고 싶어하는 사람들일까? 너무 슬퍼 보여. 우리 저 사람을 <clears throat> 도와줄 수 있는 게 있을까? 전설 속의 유니스, 그녀 역시 이렇게 사랑하는 연인과 헤어졌겠지. 은발의 청년이 설아를 안아든다. 모두 설아를 도우러 와줘서 고맙다. 난 이제 설아를 데리고 모아성으로 떠날 거야. 아니 왜 시체를. 파랑새가 설아의 머리를 한 바퀴 돌고는 길고 슬픈 울음소리와 함께 하늘로 날아갔다. 설아, 해당화가 이미 피었어. 집에 가자. 설아, 기다리라냥.
니키와 모모를 막아서 방해하지 못하게 했다. 은발의 청년은 설아를 안고 빗속으로 사라졌다. 그들의 사라진 풍경은 조용하고도 구슬펐다. 성벽 위 파랑새의 울음소리만 이 오랫동안 머물렀다. 죽은 후에 가족과 친구들 마음에 남는 것은 지워낼 수 없는 슬픔이야. 미라클 대륙 사람들은 저주를 고통을 받으면서 평화를 지키려는 이유를 조금 알 것 같아. 꼬맹이, 빨리 우리랑 가자. 이 나쁜 여자, 가만두지 않을 거라냐. 이 주제도 모르는 뚱땡이 고양이. 안심해. 여왕님께서는 스틸로즈는 너희의 안전을 보호하자는 명령을 내렸어. 이번에 우린 적이 아니야. 영성은 완전히 함락되어 더 이상 안전하지 않아. 니키, 모모, 우리도 같이 떠나자. 스틸로즈호 비행선. 꼬마 아가씨, 너는 아직도 니도와 대결할 수 있는 실력이 아니야. 그렇게 이번에 운 좋게 이길 수 있었어. 하지만 더 중요한 건 그 전력을 다하지 않았던 거야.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clears throat> 너의 스타일 실력은 아직 나보다 아직 조금 부족해. 하지만 난 설아를 구할 수 없었어. 미라클 대륙 그저 스타일에 대한 천진한 세계로 보였니? 이 세계에서는 내 생각과 보다 훨씬 잔인해. 정신 차리지 않으면 내 목숨 하나 제대로 지킬 수 없어. 자, 이렇게 끝나네요. <laughs> 목소리가 바뀐 것 같은데 사람들이. 자, 치로서야. 대장님, 어째서 그들을 놓아보냈었습니까? 내 일에 대해 묻지 마라. 가기 전에 모리슨 박사가 당신을 위해 만든 짐승의 고통 억제하는 지로 시약이 보관을 부탁했습니다. 아마 이걸로 쓸 일은 없으시겠지만 전쟁에선 반드시 고통이 함께한다. 전쟁을 일으킨 그 순간부터 고통을 감내한 각오가 있어야지. 대령님, 이제 어떻게 움직여야 합니까? 첫 번째 임무는 마무리했습니다. 먼저 그 사람과 연락하지 않겠습니다. 내게는 계획이 있다. 설아를 데려간 저 남자, 뭔가 익숙한데 누군지 조사가 필요합니까? 그는 별로 중요한 인물이 아니야. 지금 즉시 군대를 정비하고 전투 결과를 점검한 후 성내 질서를 안정시켜라. 예, 니도그 대령. <clears throat> 이렇게 스토리가 끝이 납니다. 되게 슬프네요. 자, 마지막 챕터입니다. 여러분도 깨시기 바랍니다. 스포에서 죄송합니다. 스포트. 네, 일단 이렇게 제대로 스토리를 알게 돼서 기쁘고요. 네, 여러분도 빨리 15챕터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